우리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이 진단을 할 때 보는 책이 있어요. 그 책을 보면 정신장애에 대한 통계와 진단 편람 이런 건데 그게 버전 5가 나왔거든요. 버전 4가 나왔을 때입니다. 1994년인데 그때 이제 전 세계 정신의학자들이 우리나라마다 좀 독특한 문화적인 정신장애가 있을 수 있지 않냐. 그거 한번 목록을 만들어 보자. 그렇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뭘 하나 생각해냈어요. 이걸 한번 등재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등재한 게 바로 화병입니다. 예. 근데 이 화병이라는 게 화가 뭐죠? 불화자인데 분노잖아요. 그죠? 분노병 이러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영어로 그냥 anger disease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<laughs> 아니면 anger 뭐 신드롬 이러면 되잖아요. 근데 그렇게 안 합니다. 그죠? 왜 그럴까요? 우리가 만약 분노병 이렇게 하면 아마 서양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. 우리가 분노를 굉장히 잘 내는 거라고 생각할 거예요.
분노 조절.
네, 분노를 막 내는 병인 줄 알 거예요. 근데 화병은요, 반대예요.
그런 게 아니잖아요. 맞아요.
분노를 못 내는 병이에요.
눌러서.
맞아요. 삭히는 병이에요. 그래서 분노 감정이 우리가 갖고 있는 감정이 다가 아니에요. 아주 작은 일부예요. 어떤 거냐면 알려주는 감정입니다. 분노가 우리에게 시그널을 보냅니다. 이 안에는 딴 감정이 또 있으니까 이걸 잘 다뤄달라고 시그널을 보내는 중이에요. 자, 화병 중에 생각나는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어요? 고부. 아유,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?
바로 나왔어.
우리 어머님이 늘 말로는 내가 딸이래. 맨날 딸이래요. 네. 근데 진짜 딸은 옆에 두고 나한테는 걸레를 던져요. 어? 빨리 걸레질하라고. 예, 시누이가 그걸 보면서 웃고 있어요. 이때 화가 나죠. 예, 그러면 화가 나는데 낼 수 있어 없어요?
없죠.
뭐 때문에 못 내는 겁니까 지금?
관계.
관계 때문에 못 내는 거예요. 내가 어떻게 우리 어머니한테 화를 내. 그러니까 내가 참는 거죠. 근데 아까 얘기했죠. 분노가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고. 무슨 시그널일까요? 내 안에 정말 딸이 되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. 나 정말 딸이고 싶어요, 엄마. 시어머니한테, 그죠? 예. 근데 그 욕구가 어떻게 됐어요? 처절하게 무너졌죠.
네.
예. 그래서 이런 거를 저는 이렇게 이름 붙여볼게요. 강경파.
아, 강경파.
목소리가 굉장히 커. 바깥으로 잘 나와. 그리고 방향이 어디로 갈까요? 방향이 항상 상대방에 가요.
앞으로.
응? 어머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이렇게 상대방에 가는 걸 우리가 강경파라고 그러는데 이걸 하기가 어렵다고, 관계 때문에. 예. 근데 강경파는 알려줍니다. 구심력, 원심력뿐만 아니라 내 안으로 향한 감정도 있다는 걸 알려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에 있는 구심력 감정은 자기 자신에 대한 감정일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. 내가요, 딸은커녕 지금 내가 뭘로 보여요?
시녀로 보여요. 예, 너무 비참해요. 너무 자괴감이 들어요. 내가 이러려고 공부하고 내가 정말 시집 온 게 아닌데 내가 너무 서러워요. 예, 이런 감정이 온건파 감정이에요. 예. 그런데 우리 온건파 감정은 왜 온건파가 됐겠어요?
표현을 못하는.
밖에 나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어떨 때 나올 수 있어요? 안전한 대상과 나눌 수 있을 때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알고 보면 화병은 무슨 병이에요? 한병이에요. 예. 한이라는 건 뭐냐면 분노도 잘 못 내고 그렇다고 누구랑 같이 서러움을 토로할 대상도 없어. 그럼 어떻게 될까요, 내 안에는?
꽉 차겠죠.
터지게 생겼죠, 그죠? 네.
속이 써.
그런 병이 바로 한마는 할 때 그 한병이 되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사실은 알고 보면 우리가 분노 감정을 내야 된다 그런 것도 아니에요. 분노 감정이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진짜 감정, 온건파 감정, 자기를 향하고 있는 감정을 우리가 잘 다루지 않으면 아마 우리 시대에도 한병은 계속될 겁니다.